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오늘 이제 라파즈에서 우유니로 이동을 합니다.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몸도 너무 가뿐하고 그냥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어제 잘 먹어서 그런가? 여러분, 샌프란시스코 성당에 도착을 한 것 같습니다. 여기 볼리비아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길거리에 구두 닦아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dólares라고 적혀있는 거 보니까 지금 cambio가 여기가 많은 것 같은데 볼리비아가 환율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달러를 볼리비아로 환전을 할 때는 일 달러에 십 볼이거든요. 근데 어 실제 이제 공식 환율 가치는 일 달러에 한 육 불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여행하기 좋아요. 환전을 마쳤습니다. 여기 환율이 확실히 좋네요. 십일 점 이오예요. 그 여러분 그 뭐야 어디야 여기 어디지? 라파즈에 오시면은 샌프란시스코 성당 근처에서 환전을 하세요. 환율 진짜 좋습니다. 여러분, 불닭볶음면이랑 소주랑 진라면이 있어요. 빼빼로도 있고 봉봉도 있고. 와, 신기하다. 아, 이제 저는 자유의 몸이니 먹고 싶은 걸 마음껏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Ensalada de frutas? 맛있겠다. ¿Cuánto cuesta? Cinco. 오. 아, uno, uno fresas? Sí. 와. 여러분, ensalada de fruta를 샀어요. 제가 먹고 싶었던 비주얼이 바로 이런 비주얼입니다. 바로 이런 비주얼이에요. 이렇게 과일이랑 요거트가 같이 있는. 어, 진짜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잠깐만요. Hola. Pollo? Pollo? 이거 뭐예요? No pollo? 이거 뭐예요?
Carne de chancho.
Chancho?
Sí.
이거 un, uno, ¿cuánto cuesta?
Ocho.
Ocho? 오케이, uno? 아, gracias. 이거를 안에 샀습니다. 지금 근처에서 근처에서 먹으면 되나 봐요. 그 저기 저한테 자꾸 이렇게 미소를 날리는 분이 계셔가지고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Hola. 오케이. 아이고야. 아이고야. Hola. Good morning. Buenos días. Buenos días. <laughs> 아, 이게 뭐예요? 아, 에, nombre? Nombre?
Pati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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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pollo? No pollo?
No pollo, cerdo.
Cerdo?
Cerdo. Si preguntas por algún beneficio, colágeno.
Colágeno? 오케이. 아, colágeno?
Colágeno.
오, 오, 피부에 좋대요. <laughs> 와, 돼지 다리살 같아요. 음, 뼈가 있네? 음, 음, 족발이다, 족발. Sí.
¿Te gusta?
Sí, sí, sí. Sí, ah, esta bus estación?
Mm.
Sí, sí, sí. Ah, ah, hoy noche? Nueve? Nueve en punto? Sí, sí.
Mm.
어. To Uyuni.
여러분, 지금 옆에 친구랑 대화를 하려고 하는데 저는 스페인어가 안 되고 이 친구는 영어가 안 되고. 네, 그, 오케이. What countries did you visit? 아, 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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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리비아, hoy.
Perú.
여러분, 이거 지금 그냥 먹을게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어, 너무 예쁘죠? 저 진짜 이거 먹고 싶었거든요. 오늘 딱 발견할 줄이야. 이거 뭐 얼마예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cinco래요. Cinco. 진짜 싸지 않나요? Cinco면은 천 원? 천 원인데 과일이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요. 과일 진짜 많이 들어있어요. 이게 지금 이 비주얼이 보이시나요? 와, 이게 천 원인 게 말이 되냐고. 여러분, 저 ensalada fruta 때문에 볼리비아가 너무 좋아질 것 같습니다. 어, 파파야랑 음, 맛있어요. 사과 들어있네. 사과랑 파파야랑 음, 건포도랑 사과랑 바나나, 파파야, 딸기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다 먹었어요. 진짜 맛있습니다. 저는 이제 그럼 슬슬 정리를 하고 한번 가볼게요. 오케이. Nice, nice. 안녕, 안녕. 아무튼 여러분, 저는 이제 샌프란시스코 성당을 떠나서 어, 점심을 먹으러 가려고 그랬는데 배가 너무 불러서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네, 여러분, 제가 찾던 식당이고요. 어, 이제 한번 안으로 들어가서 어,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진짜 저렴해요. 한 끼에 이천 원 정도밖에 안 합니다. 여러분, 이게 triple mixto인데 이거 하나에 구 볼입니다. 인테리어가 옆에 돼 있고요. 이게 계란이고 이게 뭔가 고기 패티고 이게 소세지고 이게 뭔지 모르 이게 마카로니인가 봐요.
Yo luego como
먹어보겠습니다. 살사? 살사? 야화? 야화가 뭐지? 오, 이게 뿌려 먹는데요? 뿌려서? Sí? 어, 매운 건가? Picante? Sí? 아, 맵대요. 음, 지금 앞에 꼬맹이가 앉았는데 쉬지 않고 이야기를 합니다.
siempre la salida y como seguíamos
여기가 진짜 초저렴 로컬 식당인 것 같아요. 고기가 어떤 맛이냐면 우리 옛날 소세지 있죠? 그거랑 맛이 좀 비슷합니다. 여러분, 저는 결국 음식을 조금 남겼어요. 아, 대꼬맹이 먹는 거 보니까 입맛이 돌아가지고 먹기는 먹었는데 제 입맛에는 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음식이 하나에 이천 원 정도밖에 안 하니까 그래서 굉장히 저렴하게 한 끼를 때울 수 있다.
여러분, 방금 우유니에 도착했는데 강아지들이 이렇게 자고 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저는 지금 아, 우유니에 있는 숙소에서 어, 지금 짐을 풀고 이제 도착하자마자 아침을 먹고요. 여기가 지금 제가 새벽 여섯 시에 지금 라파즈에서 우유니로 왔거든요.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제가 와라즈에서 만났던 언니가 있거든요. 어, 중국인 언니인데 어, 그때 사실은 점심을 같이 먹자고 했는데 피곤해가지고 사실은 <laughs> 점심 같이 못 먹고 와라즈를 떠났어요. 그랬는데 진짜 너무 신기하게 지금 여기 우유니에 바로 옆 침대 쓰고 있습니다. 같이. 그래서 오늘 언니랑 같이 환전도 하고 밥도 먹고 투어 예약도 하고 저녁에 술도 한잔 할 것 같습니다. 와, 티에나. 이 길이 장난 아닙니다. 제가 아까 여기에 운동화가 한번 빠져가지고 신발을 다 베렸어요. 这边有很多向日葵. 여러분, 이렇게 해바라기가 있어요. Hola! Hola! <laughs> 아니, 근데 해바라기가 원래 추운 데서 자라지 않나요? 아니, 더운 데서 자라지 않나요? 근데 언니 거의 너무 빠른데? 姐姐,一起去!你走太快了. 지금 이제 깜비오의 냄새가 펄펄 나죠? 여기서 껌프로라 그러네, 껌프로. 여러분, 저 우유니 이 박 삼 일 투어를 하고 싶은데 아까 그 버스 정류장에서 내리자마자 그 어떤 분이 이렇게 호객행위를 하셨거든요. 근데 저는 이 박 삼 일짜리가 많을 줄 알고 그냥 되게 건성건성 들었는데 보니까 지금 다 one day 투어밖에 없고요. 이 박 삼 일짜리를 안 하나 봐요, 다들. 아, 그 명함이라도 좀 받아놓을 걸.